네, 두 번째입니다. Dates는 July 12th, 네, 7월 12일이고요. Time은 7:20 PM, 오후 7시 20분이에요. 음, 네. 다 no, 기록. Around sunset, I heard a strange sound. Sunset은 일몰이죠. Sunrise는 일출이고 sunset 일몰. 저에 Around sunset, 나는 뭘 들었어요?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Strange sound. 그래서, followed, 따라갔어, the sound. 그랬더니, found Stella crying next to her mom. 그리고선, 따라가서는, Stella가 울고 있는 거, f o u n d 는 동사, find의 과거인데, 그것도 역시 ing를 보고로 씁니다. O형식이에요. 목적어, 목적어. Stella가 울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어디에서? next to her mom. 엄마 옆에서. beside 같은 거죠. by, beside. 다 가능합니다. She was lying dead. 여기서 she는 누구냐? Her mom. 엄마지, 엄마가. Was lying. 여기서 lying은 눕다, 누워있다. 이 lie라는 거짓말 하다 아니고, 여기서 눕다. 그래서 lying, 누워있었어요. 근데 dead는 죽은 채, 이런 의미야. dead, 형용사쓰어요 lying dead, 죽어 누워있던 것. She was lying dead. 누워있, 죽은 채 누워있었고, Stella s l o n e Stella는 혼자였어요. It's dangerous to stay alone in such a wild area. 자, it's dangerous. 위험해요. 여기서 i 은 어, 이제부터 앞으로 i 이 나오면 그것이라기보다는 뒤에 투부 정사가 있나 찾아봐서 가주어진 주로 처리하는 게 좋아요. 네. 그 투스테이가 진주어요. 얘가 주어. 그래서 머무는 것. 혼자 남아 있는 것. 이런이지. 혼자 있는 것은 to stay alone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때 is은 가주어죠. 네. 근데 어디에 어떤 상황이지? In such a wild area. 그렇게, s u 이렇게 험한 지역. 그러니까 wild는 야생의 이런 의미인데 음, 그런 야생 지역에서 그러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보호자가 그런 상태, 그런 지역에 혼자 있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 얘는 아직 베이비 아들 반대데요 What's more, 거기다가 what's more는 연결어, 이 앞뒤 문장을 이어주는 말인데. 더 하는 거지, more니까. 그렇게 해석은 거기다가, in addition. 이런 의미 in addition. 게다가, 이런 의미 It was going to be dark soon. 자, 혼자 있는 거는 위험한 데다가, 곧 어떻게 되고 있어 To be dark soon. 이때 이젠요, 날씨 이런 거 이렇게 비인칭 주로지. 예, 곧 어두워질 것이었어요. 어두워지는 것이었어 그, be going to인데, 예, 마하게 되는데, 음, 과거 속이니까, 과거 속이니까, 어두워지고 여기 이투디의 원형이고요. 어두워지. 곧 어두워지고 있었어요. 어두워질 것이었어. 원래는 이건데. 뭐 해석을 좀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겠죠? 그니까 위험한 데다가 곧 어두워지고 있었어요. Elephants can't see well at night. 코끼리들은 밤에 잘못봐요 밤에 잘볼수 없습니다. 이런 문장은 예, 네, 런 문장은 위치도 좀봐 주세요. 밤에 어두워져, 곧. 근데 밤에 잘못 봐. 그래서, s t e l l 이 c o 비어 d a 적이 오는 걸볼수 없으니, 쉽게, c o 조동사, be a t 수동태적 공격하다가 아니라, 받다. 공격받을 수 있어요. 응. 혼자 있고, 보호자는 없고, 엄마는 지금 죽은 상태에 누워있어. 슬프네. 그런 상태에서 곧 어두워질 것이고, 엘리펀지, 코끼리들은 밤에 잘못 봤는데, 여기는 지금 왜 현재냐 하면, 이건 그냥 일반적인 사실이에요. 그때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어, 여기는 현재를 씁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그때 일어났던 일 얘기하니까, could i s l be attacked. 쉽게 공격을 받을 수있었어 I could, I called the elephant shelter and asked for help. 전화를 걸었다는 소리네. 네, 코끼리, 네, 코끼리 보호소, 매니진처라는소인데 셰어터가. 기리 보호소에 전화 걸어서 도움을 요청했어요. Act for help. I decided to stay by her until the rescue team came. 나는 결심 결정했대 decide는 to를 쓰죠. 머물러 있기로 by her 이 옆에 아기 코끼리 옆에. 언제 저 폭선에 모아도 the rescue 줘. 아, 레스큐 팀 주어, 게임동사 예, 구조대가 올 때까지, 레스큐 팀이 올 때까지 그냥 옆에서 아기 옆, 옆에, 아이코끼리 옆에서 같이 옆에 있어주기로 머물러 뭐 있기로 결심했다. 네, 여기가 두두 두 번째 날인 것 같은데 두 번째 날이기보다는 라두 번째 기록을 한것 같죠? 아까는 지금 8일이었으니까. 네, 내용이 좀 음, 위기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 아이코끼리가.